자, 여러분 모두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스피노입니다. 네, 카러플 오랜만에 템전, 벌써 시작해버렸네. 빌리지 두개의 관문 별 하나. 여기는 눈 감고도 한다. 눈 감고도 해. 거기다가 이제는 카트 레벨이 최고치라서 더 쉬울 거야 아마. 이걸 피해가네? 이것도? 뒤에 한 놈이 바짝 따라오고 있는데. 오케이. 자, 이거 개인전이야, 개인전. 1대1이야, 1대1. 이제 1대1도 아니다. 압도적이다 내가. 신기록이야. 자, 1분 22초. 한 바퀴당 39초. 다 똑같지 뭐. 시상식 준비. 마켓인벤 매일 오는 거. 마켓인벤, 맨날 피규어 사고 그러는데, 한동안 이용 안 했다고 휴먼 계정 그쪽으로 가는 거 아닌가 싶다. 일단은 그래, 오늘 이렇게 빌리지 두 개 관문에서 주행을 해봤는데 어떻게 오늘 괜찮게 보셨으면 좋아요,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기 바라고, 그러면 전 또 내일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. 그러면 모두 내일 뵙도록 하죠.